사랑스러운 에메랄드 망상 조직이 된 여러분의 뚜루아 바디가 이 번 출구를 나와 걸어가고 있는 그 느낌을 예, 느껴봅니다. 여러분은 여기 이 다음 세 번째 출입구로 가기 위해서 이 작은 계단들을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물사령부 파나 코알레타 블루쉴드가 아, 됩니다. 다시 이것은 예, 그 출입구로부터 나오는 부드러운 예, 블루 빛을 발산할 겁니다. 여러분 자아가 예, 블루 빛의 출입구의 전면에 뚜리와 바디로 서 있는 것을 느껴봅니다. 여러분의 그린 에메랄드 결정들을 느껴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뚜루아 바디를 구성하고 있는 것은 결정의 망상 조직입니다. 단순히 출입구의 블루빛 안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갑자기 그린 결정들이 블루색이 되어 조금 덜 고형화된 것처럼 보이는 것에 주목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안으로 걸어 들어왔던 이 룸에서 본다면 여러분의 전면에서 왼쪽 너머로 다시 작은 챔버 통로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걸어서 통과하고 있는 작은 터널입니다. 여러분이 블루빛 안으로 걸어서 통과하고 있을 때 여러분의 플라즈마 바디의 결정 구조는 점점 더 마치 녹아서 물 구조 안으로 전환되는 것 같습니다. 예, 결정들을 대신하는 작은 물 분자들입니다. 다시 여러분은 물 챔버 안으로 이끄는 출입구로 들어갑니다. 간단히 걸어서 통과합니다. 예, 다시 이것은 순환 룸이지만 아주 많이 더 크게 보이는 한계들을 보기 어려운 곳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마치 이러한 사랑스러운 블루물의 예, 흐름이 벽들에서 실행하고 있는 것 같은 것을 정말로 볼 수 있습니다. 벽들은 이러한 사랑스러운 흐름의 파동들처럼 보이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은 우리가 지금까지 볼 수 없는 위 상단에서 무언가를 합니다. 고요하고 조용한 블루가 있다는 것에 주목합니다. 더 어둑어둑한 블루색의 좀 어두운, 좀 더 어두운 블루입니다. 사파이어 블루나 코발트 블루처럼 어두운 것은 아니지만 좀 더 어두운 블루 주파수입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물들의 벽들에 둘러싸여 개방되어 있는 중앙지역을 향해 걸어가고 있을 때 어쨌든 놀랍게도 위를 향해 흐르고 있는 버팀목이 있다는 것에 주목합니다.
여러분은 걸어서 통과합니다. 대략 발목 깊이입니다. 물은 차갑게 느껴지지만 완전히 젖지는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뚜루아 바디로 누울 겁니다. 이 지점에서 블루물 그 자체가 되고 있는 것에 주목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작은 피부의 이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이 우윳빛의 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뚜루아 바디가 물에 눕는 것을 봅니다. 물이 조금 부드럽게 웅얼거리는 것, 허밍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주목합니다. 예, 그 허밍 소리는 여러분이 누워있는 물, 예, 벽들로 올라가고 있는 물로부터 나가며 전해집니다. 룸 그 자체가 예, 이런 웅얼거림, 예, 허밍하는 소리를 시작합니다. 이제 물이 여러분의 누워있는 곳에서 부드럽게 올라가고 있는 것에 주목합니다. 물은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이었지만 누워있는 여러분의 뚜루아 바디의 상단 부분은 여전히 물기가 없었고, 예, 얼굴도 물기가 없습니다. 물 챔버는 지금 가득 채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 물을 호흡할 수 있습니다. 그 안에 여러분의 뚜루아 바디가 익사하는 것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이 여러분의 뚜루아 바디와 육체를 앞지르고 있을 때 이러한 감각의 증폭들을 느끼도록 노력합니다. 여러분의 육체가 본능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예, 물이 빠질 것 같은 예, 어떤 두려움도 예, 씻어버립니다. 이제 여러분이 뚜루아 바디로 누워있을 때 물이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여러분 주위로 올라가고 있는 것에 주목합니다. 지금 뚜루아 바디의 얼굴을 넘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잠겼습니까? 네, 뚜루아 바디의 눈들이 열리고 명료하게 물 아래서 블루가 위를 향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블루 물이 위를 향해 올라올 때 그것은 마치 자아 발광체 같습니다. 여러분을 어둠 속에 놓는 그런 다크 블루가 아니라 오히려 다크 블루 안에 밝은, 예, 가볍고 밝은 그런 밝은 블루로 열리기 시작하는 곳입니다. 전체, 전체 챔버가 채워집니다. 여러분의 이 아름다운 블루 물들의 챔버 안에 누워있는 육체에서 감지합니다.
물들은 여러분을 위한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예, 편안함, 쾌적함을 위한 완벽한 온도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챔버를 채우고 있는 모든 물들을 들이쉴 겁니다. 예, 물들을 여러분의 뚜라바디와 육체의 비마 심장으로 들이쉽니다. 여러분이 숨을 들이쉴 때 여러분은 그것이 육체와 뚜라바디 원자들의 예, 모든 공간들을 채우는 것을 느낄 겁니다. 숨을 들이쉬고 물들을 마십니다. 예, 들숨의 정점까지 숨을 참고 예, 여러분 주위에 있는 모든 물들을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모든 것을 들이쉴 때 물 레벨을 떨어뜨립니다. 이제 숨을 내쉬고 뚜라바디와 육체에서 느껴봅니다. 예, 블루 물들이 여러분을 채웁니다. 예, 블루 물들을 여러분을 통해 상단에서 하단까지, 하단에서 상단까지 수직으로 예, 철렁거리는 그런 부드러운 파동처럼 느껴봅니다. 순식간에 섬광이 되어가고 있는 섬광 안에 그것에 주목합니다. 여러분이 주목한 모든 것들은 실제로 모든 차크라에 참여할 것이고 예, 물들을 다시 마시는 것처럼 빠르게 들이쉴 겁니다. 그것들은 닫힐 것이고 또 숨을 내쉬면서 여러분 자신이 것이 아닌 거기에 속하지 않은 어떤 어, 기형적인 그런 테트라투스라도 예, 실제로 발포하여 밖으로 쫓아낼 겁니다. 단지 숨을 들이쉴 겁니다. 물, 그것들 모두를 마시는 것에 주목할 때 일에서 칠까지 모든 차크라들 <clears throat> 실제로 십오를 통해 하나가 될 겁니다. 모든 차크라들은 십오를 통해 하나가 될 겁니다. 또한 여러분의 장 밖에 있는 차크라들도 같은 것을 할 겁니다. 단지 구현된 차크라들의 주의를 기울입니다. 숨을 들이쉽니다. 모든 주의를 집중해서 빠르게 물을 들이쉽니다. 숨을 참고 차크라들이 그것을 밖으로 터져나오게 합니다. 차크라들이 물들을 터져나오게 할 때 꽃잎들은 모두 아름다운 블루로 전환하고 거기에 속하지 않는 어떤 기형적인 것들도 마치 파워가 실격된 입자들처럼 날아가 버립니다. 방금 sparkle 안으로 물들 안으로 사라졌습니다. 이제 뚜라바디의 피부 장벽이 마치 녹는 것과 같은 것을 감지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뚜라바디는 물로 만들어졌지만 여러분의 인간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자아가 통제된 물입니다.
이제 우리는 물 사용구에서 걸어 나올 겁니다. 우리는 이 여기 장소로 가로질러 갈 겁니다. 여기는 다른 데보다 주파수가 좀 더 낮은 곳입니다. 여기에는 그림으로 그려져 있지 않지만 예, 나무 판자가 가로질러 있는 예, 로프 다리처럼 있습니다. 우리는 물 바디로서 blue door에서 다시 나오려고 합니다. 여기서 돌아 나와 이 다리를 걷습니다. 단지 나무 판자가 가로질러 있는 로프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일, 일종의 흔들 다리 같습니다. 이 출입구, 네 번째 출입구에 여기 이 부분으로 갈 때까지 이 부드러운 하얀 출구는 닫혀 있습니다. 여기는 공기사령부입니다. 예, 파나쿠알레타, 예, 화이트 쉴드입니다. 우리의 플라즈마 바디를 물 바디로서 걷습니다. 예, 우리의 블루 물 바디가 white door로 다리, 다리를 가로질러 걷습니다. 여러분이 이 다음 플랫폼으로 가기 위해서 그 위를 걷고 있을 때 흔들거리는 다리를 느껴봅니다. 화이트 도어 앞에 서 있습니다. 이 도어로부터 들려오는 소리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드러운 진주빛 광택이 나는 흰색의 빛과 합창단의 에, 같은 합창단과 같은 소리가 있습니다. 공기 중에 어딘가로부터 아름답게 노래하는 합창입니다. 공기 그 자체가 노래하는 합창처럼 말합니다. 여러분의 물 바디로 화이트 출입구를 통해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출입구를 통해 이 환영 지역 안으로 걷고 있을 때 주목합니다. 예, 물들은 점점 더 밀도가 감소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거기에 있습니다. 물들은 점점 더 밝아지는 blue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예, 복도가 아닙니다. 단지 직접 화이트 룸으로 이끄는 다른 도어가 있습니다. 방금 여러분의 뚜라 바디로 앞을 향해 몇 걸음 걷습니다. 출입구로부터 나오는 밝은 투명한 빛이 있습니다. 방금 그것을 통과해 걷습니다. 여러분의 물 바디로 걸을 때 주목합니다. 갑자기 더 밝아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도어를 통해 걸어서 공기 안으로 위로 갑니다. 마치 여러분은 갑자기 공기 위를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마치 여러분이 낭떠러지를 걷고 있는 것처럼, 예, 하지만 단지 공기 중에 걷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걸을 필요조차 없다는 것에 주목합니다. 여러분은 방금 수직으로 부드럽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위의 모든 것을 주목합니다. 그것은 단지 모두가 구름들입니다. 이것은 아름다운 하얀 솜털같이 폭신폭신한 구름들입니다. 예, 거의 헬리오탈릭으로 빛나며 예, 그것들을 통해서 섬광을 번쩍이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감지합니다. 구름들이 뚜라바디에서 위를 향해 더 멀리 멀리 들어 올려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여러분이 그것들 가운데 있을 때 예, 물들은 단순히 구름들 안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뚜라 바디는 구름 바디 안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더 가볍습니다. 떠오릅니다. 지금 여러분의 뚜라 바디를 공기로 공기 사령부 바디로서 감지합니다. 여러분의 구름 바디는 여전히 여러분이 인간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통과하고 있는 아름다운 heliotalic 색깔들, heliochroic 색깔들을 감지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바디를 구성하고 있는 구름들이 서로서로 빛으로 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합창단의 소리를 들어봅니다. 하지만 공기의 분자들의 노래입니다. 이 장소에서 떠올라 여전히 수직으로 뚜라 예, 플라즈마 바디에 있습니다. 다시 육체로 다음에 서기 위해서 예, 여러분 자신을 터져나오게 합니다. 여러분의 육체에서 뚜루와 구름바디 옆에 서 있는 여러분의 구름바디의 존재를 감지합니다. 여러분의 뚜루와 구름바디에서 숨을 들이쉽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구름의 주파수를 끌어당깁니다. 여러분의 에피마 심장 안으로 들이쉽니다. 양손바닥으로 숨을 내쉬어 커다란 구름볼을 만듭니다. 여러분이 육체 옆에 서 있을 때 양손바닥 안에서 커다란 구름볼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뚜라 바디에서 그 커다란 구름볼을 웅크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육체의 머리 너머로 가져갑니다.
육체에서 구름들이 마인드, 여러분들의 사고들, 예, 두 눈의 무게, 두 눈을 가져오는, 두 눈을 가져오는 가벼움, 예, 의 느낌들, 밝음, 억압이 없는 느낌을 감지합니다. 여러분의 뚜루아 바디의 양손을 그것의 일부로 살아있는 그 구름으로 뻗습니다. 그것을 줄곧 아래로 육체의 전체 길이로 뻗습니다. 여러분의 육체에서 그 구름을 들이쉽니다. 그리고 그 구름을 여러분의 육체 안쪽에서 숨을 내쉬면서 확장합니다. 가벼움을 느껴봅니다. 구름을 느껴봅니다. 예, 공기는 여러분 내면으로 들어옵니다. Sparkle의 작은 분출들이 예, 방출하기 시작하는 예, 단지 그것들 자체에 주목합니다. 이 레벨의 어떤 폐기물 예, 파편들에서 뚜루아 바디와 육체로 예, 보내지는 sparkle들 안으로 즉시 변형하고 전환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뚜루아 바디를 화이트 룸 안으로 터져나오게 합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거기 공기에 떠올라 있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참은 다음 여러분 자신을 뚜루아 바디 발이 화이트 룸에 그라운드를 터치하는 곳 아래로 숨을 내쉬면서 밉니다. 우리는 더 하나의 룸이 있습니다. 하나의 정화 레벨이 더 있습니다. 이 다섯 번째 출입구입니다. 우리는 이 네 번째 출입구에서 다시 나왔지만 예, 지금 우리는 구름바디로 있습니다. 우리의 뚜루아 바디는 구름입니다. 그것을 통해 깜빡이는 빛들을 가진 화이트 구름 바디입니다. 우리는 여기를 넘어갈 겁니다. 실제로 이러한 두 개의 플랫폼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구름바디로 여기를 넘어 걸어갈 겁니다. 이것은 옅은 아쿠아 출입구입니다. 아쿠아 증기의 에테르 사령부를 봅니다. 이것은 대성당 원에 해당하고 파나콜레라의 커다란 스펙트럼 주파수에 해당합니다. 우리는 구름바디로 걸어서 그 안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그것은 옅은 아쿠아 미스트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뚜루아 구름바디로 통과할 때 이것이 분산되고 예, 구름들이 점점 더 가벼워져서 옅은 아쿠아 미스트가 되는 것에 주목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인간 모습을 하고 있지만 예, 우리는 이 공간에 단순히 옅은 아쿠아 미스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행을 위한 터널은 없습니다. 이것은 북쪽의 두 번째 도어입니다. 단지 에테르 증기들이 되기 위해 그 출입구를 통과하는 단계입니다. 여기에는 여기에서 각각의 연꽃들에 주목합니다. 지금 연꽃들의 모든 측면들, 각각의 차크라 연꽃들의 앞면, 뒷면, 측면, 상단, 하단의 부분들에 주목합니다. 방금 연꽃들이 열리며 터져나왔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증기꽃들, 아름다운 증기 연꽃들, 하얀 미스트가 그것으로부터 물러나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하얀 작은 예, streamer들이 있습니다. 등록된 그 층에 속해 있는 어떤 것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뚜루아바디를 아쿠아 증기 자아로서 가져오려고 합니다. 또한 elemental 사령부의 다른 층들, 우리가 정화해온 플라즈마 shield, 플라즈마 형판 shield 모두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우리의 아쿠아 증기 자아를 가져올 때 우리는 그것을 다시 통과시킬 겁니다. 단지 룸으로부터 밖으로, 여러분이 있는 물리적 룸 안으로 터져 나오게 합니다. 여러분은 스크린을 통해 다시 터져 나오게 해서 여러분이 있는 물리적 룸으로 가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 옆에 나란히 다시 여러분의 아쿠아 증기 자아로서 서 있게 합니다. 잠시 여러분의 육체의 두 눈을 뜨고 여러분이 여러분을 세운 위치, 여러분의 자신을 아쿠아 증기 자아로서 놓은 위치를 바라봅니다. 자아가 서 있는 곳을 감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의 아쿠아 증기 자아에서 여러분의 왼쪽 손을 육체 자아를 향해 뻗게 합니다. 여러분의 육체 자아에서 여러분의 왼쪽 손을 사용해 여러분의 아쿠아 증기 자아를 붙잡습니다. 연결을 감지합니다. 이러한 두 개의 형태, 두 개의 장소에 여러분의 의식을 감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육체의 오른손을 가져가 여러분이 도달할 수 있는 연꽃, 아쿠아 증기자의 두 번째 차크라의 연꽃을 터치합니다.
연꽃을 느껴봅니다. 연꽃의 꽃잎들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의 손등으로 터치합니다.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육체의 이 차크라에서 간지러운 느낌을 감지할 수 있다면 여러분이 부드럽게 이 차크라를 터치할 때 여러분의 아쿠아 증기 자아의 연꽃을 터치합니다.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양손을 내려놓습니다. 아쿠아 증기 자아는 지금 육체 자아로 지금 슬라이드 하려고 합니다. 가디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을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마치 여러분 옆에 나란히 공기 중에 누워있는 것처럼 수직으로 서 있는 대신 지금 여러분의 아쿠아 증기 자아를 공중 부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부드럽게 아래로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넘어 호흡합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의 육체 안으로 들이쉽니다. 들숨의 정점에서 숨을 참고 단지 여러분의 그것의 퀀텀을 다시 내리게 하는 것을 확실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숨을 터져나오게 내쉬고 그것을 육체 안으로 터져나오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터져나오게 할 때 아쿠아 증기를 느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육체 차크라를 통해 활성화합니다. 여러분이 아쿠아 증기 자아로 전환하고 있는 순간 이후에 여러분의 육체의 원자들은 아쿠아 증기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위의 룸은 마치 픽셀이 되고 사라지기 시작해 다른 공간들과 시간들 안으로 열리는 것처럼 나달 모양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감지합니다. 그리고 나서 부드럽게 여러분의 자아를 다시 가져옵니다. 두 개의 층들 모두를 알아차립니다. 여러분의 아쿠아 증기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다른 층들 모두를 전달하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여러분은 다섯 개의 elemental 사령부의 층들 어떤 것도 여러분들이 원할 때마다 불러 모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각각의 레벨에서 여러분의 연꽃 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에너지를 예, 부스터할 필요가 있다고 느낄 때마다 여러분은 단순히 사령부가 필요로 해지는 여러분의 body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이올렛 불, 그린 결정, 예, 블루물, 화이트 공기, 아쿠아, 증기 body입니다.
여러분의 body는 여러분에게 느낌을 줄 겁니다. 아니면 단지 여러분에게 aqua violet처럼 줄 겁니다. 아쿠아 또는 바이올렛처럼 줄 겁니다. 여러분은 플라즈마, 예, 플라즈마 바디의 그 레벨을 사용해서 다시 돌아가 차크라들을 정화하고 그것을 여러분들 장 안으로 예, 밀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들어올 때 층들의 손을 뻗어 예, 정화할 겁니다. 이것이 케이디디엘 쓰리를 위한 테크닉 쓰리의 끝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것을 즐겼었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제가 좋아하는 테크닉입니다. 여러분이 이것과 함께 지금까지 갈 수 있기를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룸들의 각각으로 갈 수 있고 또 거기에 오랜 시간 동안 머물 수 있고 또 여러분 자신의 모든 조각을 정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 body에 상처가 있거나 치유가 필요한 특별한 부위가 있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body가 자신을 위해 할 수 있는 그 치유를 돕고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이러한 챔버들 중에 어느 하나로 가져가 거의 그것을 필요로 하는 부위를 통해 이러한 주파수들을 가져오면서 치유를 도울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elemental 정화 룸들로의 이 여행을 즐겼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네 시간 후에 다시 돌아올 겁니다. 제가 예, 세션 투를 위해 앞에 조각들을 다시 모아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션, 세션 투로 돌아올 겁니다. 우리가 다시 돌아올 때는 그것을 거기에 가져와 예, 그것과 관련된 두 개의 테크닉을 통과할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것을 모두 예, 즐겼었기를 바라고 곧 다시 뵙겠습니다.